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김영진입니다. 여러분, 대박 소식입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강력 매수했다는 소식인데 무려 15억 달러의 시바이누를 매입했습니다. 그는 과거에도 가지고 있었던 시바이누 90%를 소각할 만큼 시바이누 생태계에 강한 애정과 관심을 드러냈었는데요. 부테린은 이번에 대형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지만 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점의 신호로 받아들이고 강력한 저점 매수에 진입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부테린의 매수 소식을 들은 전문가들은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매우 커졌다고 말했죠. 전세계 전문가들이 한 입을 모아서 시바이누의 저점을 말하고 있는 지금 우리를 100억 부자로 만들어줄 오늘의 소식 가장 빠르게 우리 홀더님들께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강력하게 매수했다는 소식인데 액수를 보시게 되면 상당히 놀랍습니다. 무려 15억 달러라는 금액을 매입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비탈릭 부테린이 지금 이 시점에 시바이누를 매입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는 고래들의 움직임을 주요 매수의 원인으로 말했는데요. 지금 대규모 보유자 그리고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들고 있는 모습은 나아졌지만 매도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고점에서 들고 있었던 이 매수 세력들, 거래량을 터뜨렸던 매수 세력들이 여전히 나가지 않고 주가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들고 있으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말이죠. 최근에도 보유자산에서 220% 정도의 증가가 생겼고요. 시바이누의 코인이 유출됐는데 65% 정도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유자산에서 220%가 늘어났지만 상대적으로 하락은 줄어들었다는 뜻이죠. 그렇다라는 건 지금 매도 압력 자체가 엄청나게 줄어들었다. 결국 저점을 지속해서 형성해 나가고 있다라는 뜻으로 비탈릭 부테린이 받아들인 거죠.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이렇게 많이 매입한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보시게 되면 90%의 물량을 소각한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놀라운 거는 이 시바이누를 현금화한 게 아닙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소각을 시켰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이렇게 소각을 시킬 수가 있었을까? 보유자산 중에 대부분을 처분해버렸죠. 이렇게 되면 유통되고 있는 이 시바이누의 물량이 공급 자체가 줄어들게 돼요. 그렇다라는 건 시바이누의 가치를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인위적으로 비탈릭 부테린이 과거에도 시바이누의 90% 물량을 소각시켜버림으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가치를 상승시켰고, 우리 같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아, 이렇게 많은 양의 시바이누를 왜 현금화하지 않고 소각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부테린 같이 이렇게 유명한 인물이 이만큼의 토큰을 소각한다는 뜻은요, 이 시바이누라는 토큰 자체가 장기적으로 굉장히 오래 생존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죠. 토큰이 많이 소각되면 소각될수록 시바이누의 공급은 줄어들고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의 장점이 있죠. 첫 번째는 뭡니까? 토큰의 가치가 굉장히 올라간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대규모 매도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갑작스럽게 가격이 무너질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에 대한 가능성들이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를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높은 가치의 토큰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조금 설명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결국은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소각한 이유는 시바이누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한 행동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소각을 하면서 시바이누의 가치를 올려줬던 비탈릭 부테린이 또 최근에 2024년에는 시바이누를 가장 많이 보유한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선정이 됐죠.
그리고 최근에는 동물복지기금에 53만 달러의 이더리움을 기부했는데 이더리움의 출처는 결국 이겁니다. 지금 53만 달러, 한화로 약 7억 2천만 원 정도의 이더리움인데 지난해 가상자산 이용자들이 비탈릭 부테린에게 엄청나게 많은 밈코인들, 특히나 동물 관련 밈코인을 엄청나게 보냈는데 그 중에서 시바이누 물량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 물량들을 매각한 것을 가지고 지금 이 동물복지기금에 다시 한번 전달을 한 것인데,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바이누 90% 소각했을 때가 2021년이에요. 이때도 밈코인 시바이누 익명 개발자들이 무려 70억 달러의 정도 금액을 비탈릭 부테린의 지갑으로 전송을 했습니다. 거기서 부테린이 10억 달러는 어떻게 했냐면 인도의 암호화폐로 기부를 했어요. 이때 코로나19로 인해서 방역 지원을 한다라는 취지에서 기부를 했고 나머지 90% 소각을 한 겁니다. 시바이누가 이더리움 기반인데 시바이누가 이더리움 기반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연동을 시키면서 다양한 활동들에 시바이누를 계속해서 사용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 비탈릭 부테린이 15억 달러의 시바이누를 매입함으로써 이번에도 소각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다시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주가가 강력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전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시바이누가 결국에는 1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밈코인을 투자하시려는 분들, 이 밈코인이 뭘까요? 그냥 유행하는 코인이에요. 이 유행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로 유행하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시바이누가 불장이 오면서 상승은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0.1원은 갈 수 있다? 왜냐면 이거는 이전에 선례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얘가 지금 0.1원 간다 해도 이전에 영광에 맞는 이 수치에는 한참 못 미칠 거라는 거죠. 지금 보시다시피 최근에 상승을 나와주는 모습은 보였지만 실상 따져보면 엄청나게 긴 공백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과거에도 한번 큰 상승을 보여주고 또 재미없이 지지부진하게 가다가 엄청난 대상승을 이렇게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처럼 사실 시바이누가 지금 알트코인에서 밈코인이긴 해도 어느 정도 근본으로 분류는 되고 있잖아요. 왜냐면 도지코인 다음으로 밈코인에서 2위를 하고 있는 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부류, 같은 밈코인의 부류에서 아무 이름 없는 자코인이랑 비교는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르긴 할 거예요. 무조건 올라요. 알트 불장이 왔을 때 오를 코인 중에 한 개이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 얘가 0.3원에서 0.1원 그 시간과 가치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투자금이 100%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 비트나 이더 이런 거를 좀 샀다고 쳐요. 자, 얘네는 사실 오래 들고 있을 목적으로 또 들고 있는 거니까 그냥 고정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를 시바이누에만 묵혀둔다. 그러면 다른 코인들이 상승하고 하락할 때 얘는 그냥 어떻게 따지면 멍청한 비용, 멍청 비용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것도 못하고 내려가면 내려간다고 우는 소리하고 올라가면 그것도 좀 올라갔다고 좋아하고, 물론 이건 투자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솔직히 내 투자금이 1억에서 3천만 원 미만이다. 그런데 진짜 나는 돈을 너무 벌고 싶어가지고 졸업하고 싶어 미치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 코인판에 뛰어드신 분들, 지금 이 일부분 비트나 이더를 사놓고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수준은 이자를 그냥 은행에 넣어놓고 이자를 받는 게 더 높은 수치로 잃지 않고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고요.
비트나 이더도 빠지면 마이너스잖아요. 빠질 때는 우수수 빠지고 얘네가 올라갈 때는 또 무거우니까 쥐꼬리만큼 오른단 말이에요. 절대, 절대로 졸업할 수 있는 포트가 아니라는 생각은 한 번만 해보셔도 아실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alt 투자. 솔직히 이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 밈코인에 투자를 하라는 거, 이거는 진짜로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뭐 사행성에 가까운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하고요. 이거는 그냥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나는 진짜 평범한 사람이다. 정말 나는 이 적은 돈으로 많이 벌어야 되는데 심지어 안정까지도 찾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게 맞는 거죠. 내가 진짜 시바이누가 오를 것 같고 이 시바이누가 너무 좋아 보인다. 그러면 시바이누가 이쯤 어딘가에 있어야겠죠. 자, 이게 시바이누예요. 그리고 솔직히 시바이누가 오를 수 있고 좋은 코인이라고 쳐도 얘는 어쩔 수 없는 밈코인의 테마거든요. 그래서 얘가 한계를 뛰어넘는다고 하지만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편견이라는 게 있고 색안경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뭔가요? 올해 AI 이거 끝난 것 같지만 절대 끝나지 않았어요. 이 AI 섹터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바이누를 이 정도 담았다고 하면 AI도 이 정도는 담으셔야죠. 자, 그리고 이 큰 비중에 뭘 담아야 되냐? 진짜 나는 졸업하고 싶다. 내가 너무 돈이 간절하다. 이런 사람들은 바로 RWA 이 테마에 담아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실물자산 토큰이죠. 이걸 한 개도 안 가지고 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돈만 벌고 싶은 사람들이지 인터넷 검색 한 번도 안 하시고 공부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진짜 말로만 간절하지 전혀 돈에 간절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세상이 RWA 이 섹터에 미쳐 있어요. AI가 미친 듯이 집중을 받고 있다가 단 한 번에 얘한테 다 뺏겼거든요. 이 이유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마저도 이 테마에 지금 목을 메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폴리메시라는 코인이 업비트 기준으로만 해서 하루 만에 8천억 원 가까이 거래가 되고 있는 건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업비트 여러분들 눈에 좋아 보이시죠? 하지만 이거 우리나라 거래소거든요. 코인은 코스피, 코스닥 같은 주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전 세계적인 투자 수단이에요. 업비트 물론 좋죠. 하지만 이 좋은 게 우리나라에만 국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나 1위 거래소지 사실상 바이낸스라는 거래소가 세계 1위 거래소거든요. 심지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김프. 자, 김프가 지금 2%에서 3%대거든요. 평균. 이 말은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코인을 2% 3% 정도 비싸게 사고 있다는 건데, 진짜 제대로 된 불장에서는 2% 3%가 아니고요. 이게 25%에서 30%까지 넘어가거든요. 이게 말이 1, 2%지 30%를 넘어가 버리면 남들보다 30%덜 먹고 더 비싸게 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요? 업비트만 죽어라 봅니다. 왜? 안전해 보이거든요. 내가 알고 있으니까. 이게 카카오랑 지금 연동이 되고 있고 K뱅크랑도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다들 쓰기도 하니까 업비트만 주구장창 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업비트에서 7월 1일 이 새벽 2시부터 6시 반까지 서버 점검을 했거든요. 시바이누 그리고 폴리메시 뭐 이런 알트코인들이 우리가 점검하는 거 그걸 기다려주나요? 만약 이때 미친 상승이 나와서 나는 팔아야 되는데 업비트 점검으로 이때 못 판다? 자, 이거 업비트의 잘못이 아니에요. 왜냐? 미리 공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적어도 돈에 간절하다고 하면 솔직히 다른 거래소 다 필요 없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코인을 한다고 하시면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 이 정도는 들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비록 업비트에서 매수하고 매도한다고 한들 적어도 바이낸스, 업비트 가격 비교 정도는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이런 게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내 꿈은 지금 로또 1등이야 라고 하면서 로또 단 한 장도 안 사신 분들이랑 똑같아요. 적어도 이 코인 시장에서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 이 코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어쨌거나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뭐 다른 거래소를 써라, 바이낸스를 무조건 써라 이게 아니라 적어도 김프라는 게 적용이 되고 나라마다 거래소마다 그리고 심지어 상장된 코인 종류도 다 달라요. 그리고 점검 시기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적어도 내가 이 코인 시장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시장 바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가입을 안 해도 인터넷 검색만 하면 볼 수가 있거든요. 그걸 다 공부하시고 비교를 하셔야지, 만약 업비트만 주구장창 들여다보면서 뭐 몇 퍼센트 빠지고 몇 퍼센트 오르고 이런 거에 내 인생을 베팅하면 바보라는 겁니다. 아무튼 쓸데없는 말이 좀 길어졌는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업비트가 점검을 하고 있을 때 어떤 커뮤니티에서 뭐 매도를 해야 되는데 나 어떡하냐, 큰일 났다, 이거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고 있어요. 그걸 보고 좀 답답해서 제가 좀 생각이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시바이누 사실 밈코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뭐 굳이 폭을 좀 넓혀보자면 웹3 정도까지가 있고 뭐 그리고 알트 불장이 이제 힘입어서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지, 이 RWA 그리고 이 AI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이 RWA는 특히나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선택이 아니라 필수 조건이에요. 전 세계적으로도 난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난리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RWA 이 시장에 진출하려고 난리가 났거든요. 심지어 비트코인 ETF 이제 승인이 됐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이제 화폐의 가치가 있다라는 이런 어느 정도의 수준을 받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블랙록부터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금융기관들이 실무자산 토큰에 이제서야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21년도 이 시바이누가 맞이했던 그때의 영광, 이거랑은 비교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그냥 이 유행에서 오른 이 밈코인이랑 진짜 세계에서 집중하고 있는 이 세계적인 테마랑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그런데 이 테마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거죠. 블랙록을 선두로 비트코인 ETF처럼 해시덱스 이런 메이저 운용사들이 점점 이 시장에 발을 들일 거예요. 그때는 이미 우리가 넘볼 수도 없을 만큼 과열이 될 거고 늦는다는 거죠. 이제 2030년, 6년 정도 뒤에 이 토큰화 시장이 16조, 이 16조 달러 이상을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테마 코인들이 가량 200% 넘게 모든 코인들이 움직여졌어요. 하지만 움직임이 아직 초창기라는 거죠. 이 시바이누로 부자가 된 사람들, 뭐 몽크나 페페, 도지 이런 밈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강심장, 두 번째 선점. 자, 이 두 가지인데요. 막말로 우리는 이 강심장이 없거든요. 언제 얼마나 어떻게 떨어질지 맨날 노심초사하는 게 우리란 말이에요. 이런 강심장조차도 없으면서 내가 이 안전한 세계적인 투자 수단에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뭐 폴리메쉬, 온도, 엘리시아 이미 다 올라왔잖아요. 자, 그렇다면 다음 최대 실물자산 토큰 RWA 테마 주인공이 뭔지를 찾아야 된다는 건데, 자, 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모든 게 실물자산 토큰 관련 테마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발란체가 선두로 이 대장으로 가고 있고 그 밑에 졸개들이 쭉 있잖아요. 과연 우리들을 이번 불장에서 졸업시켜줄 이 RWA 코인이 뭔지 잘 고르신다면 이번 불장에서는 못해도 이제 시작도 안 한 이 테마에서 뭐 100배? 아니 1000배요? 그건 우습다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 정답을 제가 알려드렸죠. RWA라고. 제가 지금 10번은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이만큼이나 채울 이 코인, 이 RWA 코인이 뭔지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이 비중 안에 지금 우리 시바이누가 있죠. 그리고 AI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 현금을 보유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소액으로 도전할 만한 뭐 밈코인, 알트코인 이런 소액으로 투자할 만한 코인이라고 하면 이 큰 비중에 들어가야 RWA 코인. 자, 매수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그러면 아까 보신 코인들 중에서 이미 오른 코인들도 있을 거고 아마 평생 안 오를 코인들도 있을 겁니다. 잘 선택해서 우리 이번 불장 마지막으로 진짜 졸업하고 싶다, 그리고 졸업하자 라는 의미에서 나는 진짜 돈에 정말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댓글창 열어주시고요. 졸업하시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졸업이라고 한 번씩 이제 쳐주세요. 댓글에 졸업이라고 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졸업할 수 있는 이 RWA 코인이 뭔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 구독하시고 댓글까지 다 쓰셨으면 이 위에 보이시는 010-8031-4929 여기로 여러분들은 졸업이라고 보내주세요. 졸업. 자, 이렇게 졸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실물자산 토큰에 관련된 최대 수혜주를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말씀드렸지만 이 토큰 이번 불장에서 100배, 1000배? 말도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자, 블랙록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펌핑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불장에서 진짜 확실하게 돈을 벌고 싶다, 자, 이 코인으로 나는 졸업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졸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